입니다.
지금도 한 200, 300km 실려 있어요.
200, 300km.
네.
힘이 조금 많이 부족하죠?
저속에서 좀 부족합니다.
네.
고속은 좋은데, 글라이딩 확실히 좋아졌네요.
많이 밀고 가나요?
네. 아니, 여기 속도가 줄어드는데, 이거는 괜찮네요.
그쵸. 여기가 이제 언덕이 계속 이어지니까 이쪽에서 한번 볼게요.
RPM 좀 덜 쓰는구나.
그거 대비 그래도 올라는 가죠?
네. 아, gliding이 훨씬 좋아졌네.
네. 끝까지 좀 많이 밀고 가니까 이렇게만 운전 잘 활용하셔도 연비가 많이 올라가거든요.
아, 연비보다 저는 이게 좀 출력이 좀 좋아졌으면 하는
네. 근데 출력 많이 좋아질 거예요. 짧게 돌아봤는데 어떠셨어요?
좀 좋아졌어요, 확실히.
gliding 많이 좋아졌고, 네.
네, gliding 확실히 좋아졌고.
45일이랑 긴 시간이 있으니까요.
네, 알겠습니다.
네. 네. 고생하셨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네.
무게가 있다 보니까는 초반에 순발력이 조금 그런 건 있었죠.
그쵸. 네. 엑셀을 밟으면 바로 즉각 반응을 안 하는, 그쵸?
네. 네.
차 중에 하나여서.
네.
실례지만 이 모하비 제조사 다니시나요?
네.
네.
약간 오르막인데도
네.
부드럽게 나간다고 그래야 되나?
네.
나가는 게 그전에는 이게 디젤 차가 엑셀 밟다가 떼면은 감속이 되잖아요.
네. 예, 바로 감속되죠.
예. 근데 약간 그게 좀 덜하는 거를, 방금 여기 오르막인데, 예, 오르막 올라가는 게 이게 엔진 소리가 그렇게 심하게 그러지는 않은 것 같아요.
네, 맞습니다. 네. 다르죠? 네. 예.
장착을 하게 된 계기가 이제 10년 이상 된 차에다가 또 10만 킬로가 돼가지고, 그래가지고 한번 좀 더 타려고.
네. 그쵸. 이렇게 지금 다니시는 선생님이시고, 지금 그랜저 하이브리드 차량도 장착 다 마무리돼서 시운전 같이 해볼 건데요.
차
화성점에서 장착했었던 K8 하이브리드 차량의 피드백이 굉장히 좋았습니다. 근데 현대 차량의 그랜저 하이브리드는 또 어떤 피드백이 나올지 같이 한번 시운전 진행해 볼게요. 어떤 것 때문에 장착을 하신 거세요?
gliding이 잘 안 되고 뒷당김 있고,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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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이브리드인데도 있죠, 그런 게.
예, 변속 충격도 있고, 겨울철 되니까 워밍업을 하고 나서도 그 D drive는 팍 튀는 거 있지 않습니까?
네. 네.
그게 있더라고요. 달고 나서는 힘이 조금 더 생긴 것 같습니다.
영상을 너무 많이 보셔서 세뇌당하거나 그런 건 아니시죠?
예, 예. 확실히 그전보다 장착 전보다는 악셀에 살짝만 발이 돼도 치고 올라가는 게 조금 다르네요.
네, 맞습니다. 6.6km 운행하셨고 연비 17.1.
네.
주행이나 이런 건 좀 어떠셨어요, 전체적으로?
기존보다는 설치하고 나서는 만족하는 것 같습니다.
변속 충격 없어졌고 초반 굼뜬 거 없어졌고요.
네, 네. 네, 뒷당김도 없고.
카니발 하이리무진 3년 11월식이고요. 키로수는 7,598.
엔진은 3.5리터 자연흡기인데 생각보다 힘이 없어요.
네.
잘 나간다.
아우, 스타트 좋습니다.
오, 좋아, 좋아. 틀려요. 잘 나가요.
좋습니다.
예.
네.
틀려요.
시운전 영상들 보면 차주분들이 막 좋다고 이렇게 얘기하시는 게 조금은 저게 진짜 될까 싶긴 하셨겠어요.
네네. 네네. 근데 실제 장착해보니까 느껴요, 제가. 이거 지금.
엑셀 딱 밟을 때 바로, 그쵸?
네, 틀려요. 예, 예. 아, 틀려요. 엑셀 반응이 빠른데도.
밟아만 보셔도 이제 많이들 바로 아시니까.
네, 틀려요. 예. 그렇죠. 이것도 잘 나가잖아요.
네.
너무 이거 조절해서 밟아야겠어요. 점점 좋아지겠죠?
예, 점점 좋아집니다.
RPM도 많이 썼는데 많이 안 쓰네.
6.6km 운행 마무리했고 연비 6.9 나왔습니다. 어떠셨어요?
좋아요. 아유, 좋아.
영상이랑 똑같죠?
네, 똑같아요.
아니.